여전히 보건용 마스크 구하기가 어려운데요. 손수건으로 직접 마스크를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손재주가 없어도 되고요. 재봉틀이나 바늘, 실도 필요 없습니다. 시흥시 보건소가 손수건 마스크 만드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 준비물은 가로와 세로 길이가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정사각형 모양의 손수건과 고무밴드 두 개, 정전기 필터인데요. 고무밴드가 없으면 사용한 마스크의 끈을 잘라 사용해도 됩니다. 먼저 손수건을 바닥에 넓게 펴고 반으로 접어줍니다. 가운데 부분에 필터를 놓고요. 위와 아랫부분을 접어서 필터가 보이지 않게 덮은 다음 양쪽 끝 삼분의 일 지점에 고무밴드를 끼우고 바깥 부분을 가운데로 접어 교차해 손수건이 빠지지 않도록 접은 부분 안쪽에 반대쪽을 넣어서 고정합니다. 손수건 마스크를 귀에 걸어 착용하고 얼굴에 맞게 조절하면 완성! 면 소재라서 피부에 가해지는 자극이 덜하고 필터만 교체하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 마스크 값도 아낄 수 있으니 일석이조겠죠?